영국에서 19세기 굉장히 제가 좀 불행하고 기회가 적고 이렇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헬 영국을 떠나서 월러스라는 이 사람이 나비 표본을 수집하고 지도화하는 사람이었는데 아마존에 가서 수년 동안 채취했던 나비 표본을 다 잃어버립니다. 그걸 갖고 오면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 다시 짐을 꾸려서 지금의 인도네시아를 쭉 여행하면서 나비를 수집하고 그 나비의 분포를 지도화하는 과정에서요, 월러스 라인을 발견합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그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생태계가 확 바뀌는 그 증거를 잡아내요. 그래서 그것이 다윈의 진화론을 뒷받침하는 굉장히 확실한 물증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윈은 이럴 것이다 가설만 내세웠는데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윈한테 편지를 보내요. 내가 이런 발견을 했다. 다윈이 깜짝 놀랍니다. 와, 이 사람이 먼저 진화론을 발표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부랴부랴 공저로 넣어가지고요, 이 사람 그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진화론을 발표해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망설이다가, 그러니까 진화론의 발표를 촉발시킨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진화론의 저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큰 그런 행복한 곳에서 성공을 거둔 나비를 연구하다가, 근데 이분이요, 뭐라 그랬냐면요, 동남아는 한번 꼭 가볼 만하다. 영국 사람들이요, 힘들어도 한번 동남아 가봐라, 힘들 때. 특히 두리안이 정말 맛있다. 그래서 이제 두리안 홍보대사 원조. 그래서 제가 지리학자 중에 제일 존경하는 분이 바로 이 알프레드 러셀 월레스라는 분이고요. 제가 아까 나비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 나비와 두리안을 모티브로 제가 책을 쓰게 영감을 주신 19세기 영국 지리학자가 이 알프레드 월러스고 생물 지리학의 아버지로도 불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사벨라 버드 비숍 같은 경우는 한국을 가려면 어디를 들려야 돼요? 꼭? <laughs> 동남아를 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동남아를 굉장히 자주 가셨어요. 그리고 영국 빅토리아 여왕의 지리 가정교사 하셨어요, 이분이. 그래서 빅토리아 여왕이 당시에 비록 여왕이었지만 뭐 유럽까지는 갔는데 이 아시아나 아프리카에는 가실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통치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지리 정보를 이 지리학자들을 통해서, 왕립 지리학회를 통해서 얻으셨어요. 그런데 이제 여성의 관점에서 본 이 이사벨라 버드 비숍의 이야기를 가장 즐겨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시로 그녀를 불러서 이야기 듣고 그가 여행을 갔다 오면 또 여왕님께 보고하고 얘기 들려드리고, 그래서 빅토리아 여왕의 지리 과외교사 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동남아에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 얘기를 하고 또 그 미낭까바오 모계사에도 소개하셨대요. 그러면서 망고스틴이 정말 맛있습니다. 여왕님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그랬더니 명을 내려서 자, 전 세계에서 이 망고스틴을 갖고 오는 자에게 엄청난 상금을 주겠다 하는데 결국 못 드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는 냉동선이 발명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이 두리안 또는 망고스틴을 이렇게 신선한 상태로 가져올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빅토리아 여왕도 누리지 못한 사치를 누리면서 <laughs> 여러분들 열대 과일을 마음껏 드시면서 또 현지의 여행도 가실 수 있는 이제 그런 행운의 시대를 살고 계신 셈입니다. 그래서 그 이사벨라 버드 비숍 또 알프레드 러셀 월레스 같은 영국의 지리학자들이요, 이 동남아, 또 말레이 반도 또 그 여러 지역들에서 굉장히 행복했고요. 이제 검증된 행복 지역인데요, 여러분. 근데요, 이분들이 봤던 지도에서 지금 동남아가 되게 좀 옆에 있지 않아요? 제가 항상 그 지도에서 가운데가 어디 있는지를 보면 중심을 볼 수가 있는데 동남아가 옆에 찌그러져 있고 크기도 별로 크지 않아요. 그리고 대영 제국의 어떤 통치 지도인데요. 여기에서도 굉장히 동남아가 작게 표시돼 있고요. 별로 중요해 보이지 않아요. 그죠? 자, 이때 지도는 왜 그랬나? 이 지도는 항해용 지도입니다. 면적이 정확한 지도가 아니라 각도가 정확한 지도예요. 그러다 보니 이 동남아 지역이 굉장히 많이 왜곡됐고요. 또 동남아에 대한 편견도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 갖고 계신 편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뭐 못 사는 것 같고 왠지 휴양지, 값싼 휴양지 같고 그냥 자연만 있을 것 같고 별로 발달된 문명 없을 것 같은 이제 그런 약간 우리의 편견은 사실은 그때 그 18, 19세기 식민주의자들이 어떻게 만들어낸 그런 이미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이 그대로 우리나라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교과서에도 살아 있고요. 유럽 그러면 굉장히 문명이 발달하고 막 훌륭한 지역으로 묘사가 되고, 동남아는 자원이 많은 지역, 좀 기후가 좀 덥고 그래서 좀 사람들이 좀 이렇게 쉽게 이렇게 지칠 수 있어 낮잠도 자고 그러는 지역, 뭐 이런 식으로 좀 굉장히 편향된 시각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어떤 유럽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요, 어떻게 보면 편견일 수 있어요. 우리가 뭐 5대양 6대주 그래서 뭐 유럽을 대륙으로 보는 사람도 있는데요. 사실은 유라시아로 연결돼 있잖아요. 대륙은 큰 땅덩어리이기 때문에 사실 유럽 대륙은 없어요. 유럽 지역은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이렇게 영국이나 유럽 사람들이 만든 세계 지도에 좀 깜빡 속아가지고 우리가 유럽은 굉장히 크게 생각하고 동남아는 작게 생각하는 그런 어떤 착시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좀 동남아에 좀 관심을 덜 갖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사실은 대륙이라는 것도 상대적인 개념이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 애들이 배우는 초등학교 교과서, 사회과 교과서 보시면은요, 너무 지리 부분이 엉터리예요. 그러니까 유럽을 대륙으로 그냥 애들한테 소개를 해버려요. 근데 여러분 지금 수십 년 동안 한국의 사회과 교과서가 그랬습니다. 지리학이 무명무실하기 때문에 지금 한국의 사회과 교과서는 수십 년, 아니 수백 년 전 어떤 영국이 세계를 보는 방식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결국은 이게 사고가 났습니다. 수능 문제에서도 옛날 교과서를 그대로 활용해서 지금 변화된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는 문제가 출제됐고요. 그냥 교육부와 교육과정평가원은 옛날 교과서라도 교과서에 나오니까 맞는 거다라고 우겼습니다. 결국은 고등법원까지 갔고요. 판결이 뒤집히면서 억울한 수험생들이 구제됐습니다. 우리가 이 교과서가 옛날 지식, 유효기간이 지난 지식을 담고 있고요. 뿐만 아니고요. 지금 세계가 급변하고 있는 혁명의 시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도, 또 세계 지리, 또 사회과 교과서를 획기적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부터라도 세계를 보는 눈을 좀 바꿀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세계 지도를 다시 봐야 된다. 뭐 저출산, 고령화, 저성장, 일자리 축소 온갖 암울한 얘기뿐인데요. 저는 그것이 정해진 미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새로운 행복의 지도를 갖고 세계로 나아가느냐가 중요한데요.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계 거의 180여 개국을요, 그냥 여권하고 비행기표만 있으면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비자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런 나라가 세계에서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좋은 나라에 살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이 세계 지도를 좀 다시 볼 필요가 있다. 어떻게? 이게요, 실제 면적 지도예요. 어때요, 여러분? 유럽은 의외로 작네요. 어디가 굉장히 커 보입니까? 아프리카. 여러분, 아프리카는요, 미국, 동유럽, 멕시코, 서유럽, 중국, 인도를 다 합쳐야 아프리카 면적입니다. 엄청나게 큰 대륙이고요. 진짜 대륙이고요. 그리고 이 지역을 유럽 열강들이 하나씩 먹어가면서 자신들의 어떤 이권을 챙겼기 때문에 지금도 상당히 많은 분쟁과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 인구 측면에서 보면은요, 여러분, 세계 인구의 60%가 아시아에 살고요, 90%가 제3세계에 살아요. 근데 우리는 교과서에서 미국과 유럽, 서구만 중심으로 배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관점이 상당히 왜곡될 수밖에 없다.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인도, 중국, 동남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여기는 돈 되는 길이에요. 여러분, 실크로드, 그렇죠? 그래서 이 해양 실크로드 특히 이것이 다 동남아를 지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동남아시아 지역이 행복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돈 벌기도 좋은 곳이고 우리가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기도 좋은 곳이고 동서양을 연결하는 어떤 중심지다, 연결의 중심지다. 그래서 중국이 여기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여요. 옛날에 정화라는 어떤 중국의 유명한 장수가 황제의 명을 받아서 이 실크로드를 개척했고요. 당연히 동남아를 지나서 저 메카 메디나까지 갔습니다. 이유는 그가 무슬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정화의 원정으로 또 많은 중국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이 동남아시아 지역으로 이주하기 시작했고요. 지금도 동남아는 화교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도시에 정착해서 많은 돈도 벌고 또 이 자신들만의 어떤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근데 세계에서 가장 화교가 많은 나라가 어디냐? 싱가포르도 아니고 말레이시아도 아니에요. 베트남도 아니에요. 인도네시아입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인도네시아는요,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4위입니다. 2억 7천만 인구예요. 그래서 모든 인구가 다 많아요. 화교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일 뿐만 아니라요, 또 무슬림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전체 인구가 한 2억 7천만 정도 되는데요. 그중에 한 87%가 무슬림이니까 세계에서 가장 무슬림 인구가 많은 나라. 그리고 굉장히 큰 나라예요. 여러분, 그 인도네시아의 사이즈가요, 미국으로 딱 갖다 대면 미국 동서보다도 훨씬 더 길어요. 비행기로 끝에서 끝으로 가는데 6시간 넘게 걸립니다. 직항으로 가더라도. 그래서 인도네시아는 대국인데 우리가 그동안 영국식 세계지도에 좀 속아왔다는 거, 그리고 언어도 막 거의 300개 정도의 종족이 하는 다른 언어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지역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교도 다양해서요. 유럽 사람들이 와서 기독교도 전파했고 또 중국 사람들이 와서 중국식 또 그런 종교 활동도 가능하고 이슬람도 믿을 수 있고 토착 종교도 있어서 정말 다양한 종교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수 있고 또 기도할 수 있는 시공간이 확보되는 그런 곳입니다. 우리가 이슬람 그러면 좀 편견이 많아요. 우리 히잡을 쓰면 다 억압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이슬람 세계 다양성이 굉장히 큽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여성 무슬림들은요, 히잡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그래서 바쁠 땐 진짜 히잡 그냥 써도 되고 또 어떨 땐 상황에 따라서 안 써도 되고요. 또 튀니지 같은 나라, 터키 같은 나라는요, 아예 히잡을 쓰지 못하게 국가가 막고 있습니다. 이슬람 국가인데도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는 좀 보수적인 이슬람은 여성에게 이슬람 그식 복장을 강요하고요. 그러니까 이슬람이라고 해서 다 그렇게 여성을 억압하는 것은 아니다. 특히 제가 갔던 인도네시아의 수마트라 미낭카바우족이 사는 곳은 남자 어린이, 여자 어린이 다 행복하고요. 어린이들도 편안하고요. 또 저희 아들도 편안하고요. 또 저도 애 데리고 다니면서 연구하기 너무 좋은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슬람 하면 갖게 되는 편견을 확 깨주는 곳, 세계에서도 가장 행복지수가 높고 지속 가능한 그런 환경을 가지고 있는 나라, 굉장히 성숙한 다문화 사회, 한 번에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는 것이 가능한 곳이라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마침 우리 정부가요, 여기를 신남방이라고 이렇게 국민들에게 소개하고 있고요. 지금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나가 있어요.
그런데 네덜란드의 지도 제작자들이 특히 이 지역에 주목해서 네덜란드 사람들은 일찍부터 이 인도네시아 지역을 개발했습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블라웨라는 지도 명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를 이어서 지도를 만든 사람들인데요. 그 네덜란드는 상업의 중심지였잖아요. 그래서 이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서 상인들끼리 돈을 모아서 지도를 만들었고요. 어디에 가면 돈을 벌 수 있는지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여러분 유럽은요, 물론 산업혁명이나 뭐 어떤 경제개발로 굉장히 부가 급격히 늘어나긴 했지만 사람들의 삶은 굉장히 피곤했거든요. 그리고 1차, 2차 세계대전 때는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이 헬유럽을 떠나서 새로운 어떤 가능성과 기회를 찾아갔는데 바로 그런 사람들이 모였던 곳이 인도네시아예요. 그래서 이 철도도 다 깔고 또 길도 만들고 그랬습니다. 당시 네덜란드 사람들 16세기에 봤던 이 지도에 보면 인도네시아가 인도보다도 훨씬 더 크게 묘사되고 있고요. 또 이곳에 가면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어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향신료를 갖고 와서 큰 돈을 번 다음에 다음 아이템으로는 커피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자바 커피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이 자바 섬을 중심으로 해서 커피 재배를 했고요. 그것이 또 노다지 돈을 벌어줘서 네덜란드는 세계에서 가장 키가 큰 국민이 됐습니다. 이유는 바로 이 인도네시아에서 재배한 차나 커피나 또는 향신료 등을 무역하면서 번 돈으로 애들을 잘 먹인 거예요. 잘 먹인 거예요. 그래서 튼실해졌습니다.